치매 문제를 국가가 지원해 해결한다는 치매 국가 책임제 도입 이후 각 지자체마다 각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 그중에서도 로봇과 IT 기술을 활용한 프로그램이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. 이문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나요?
어르신들에게 깍듯이 인사하는 치매 예방 로봇.
반장님은 어느 분이 되실까요?
꼼꼼히 살펴 반장을 뽑더니
선생님께서 오늘의 반장님이 맞으시니?
이내 능숙한 솜씨로 게임을 진행합니다. 두더지 잡기로 몸을 푼 어르신들. 본격적으로 암산 게임에 들어갑니다.
동전 선택해주세요.
간단한 동계산부터 블록 채워넣기까지. 미리 입력된 프로그램에 따라 게임의 난이도는 점점 높아집니다.
잘 보고 따라오셔야 해요.
자신이 걸어온 길을 기억해서 그대로 따라오라는 게 이번 임무. 대표로 나선 어르신이 성공하자 다른 참석자들의 박수갈채가 터져나옵니다. 흥을 돋우기 위해 노래에 맞춰 몸을 흔들다가 중간중간 본연의 임무도 잊지 않고 성실히 수행합니다.
빈 칸의 가사는 무엇일까요?
웃고 떠드는 사이 수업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.
이 따라가는 길 궤적하는 것이 어려웠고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다.
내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눈앞에서 내 로봇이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하는 게 굉장히 특이하고.
로봇은 병원에서 치료용으로도 사용됩니다. 기존의 문제 풀기로 진행됐던 인지훈련보다 어르신들이 쉽게 집중할 수 있어 효과가 더 높다는 평가입니다.
한 달이긴 했지만 이런 보미를 사용해서 인지훈련을 진행하신 분들이 집중력이 더 좋아지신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.
하지만 가격은 걸림돌입니다. 아직 대중화가 안 되다 보니 로봇 한 대당 가격은 최고 수천만 원. 서울에서는 서초구와 강남구, 전국적으로는 23개 지자체에서만 도입해 사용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문현입니다.